안녕하세요. 독학구단 바둑입니다. 오늘은 바둑팬이라면 절대 놓칠 수 없는 흥미진진한 대국, 한국의 바둑 천재 김은지 선수와 일본 여자 바둑의 자존심 우에노 아사미 오단이 맞붙는 특별 대국인데요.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십칠일 펼쳐진 한큐바둑에서의 초속기 연습 대국이 되겠습니다. 김은지 선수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뛰어난 실력으로 이미 세계적인 주목을 받고 있는 여자 랭킹 일 위 선수죠. 반면 우에노 아사미 오단, 최근 오청원배 우승 차지하며 일본 바둑의 자존심을 지키고 있는 세계적인 여류 강자입니다. 두 선수 모두 공격적인 스타일로 유명한 만큼 오늘의 대국도 정말 치열한 전투가 예상되는데요. 과연 이번 대국의 승자는 누가 될까요? 바둑은 김은지 선수가 백을 잡았고요. 우에노 아사미 선수가 흑을 잡았는데요. 초반에 우상귀 정석 진행이 재밌습니다. 김은지 선수가 가만히 한 칸 뛰니까 우에노 아사미 선수 날일자로 덮어 씌워왔고요. 김은지 선수도 한 점을 눈목자로 탈출을 시키는데 밀고 밀고 날일자를 뛰어서 이 눈목자 자리 노리니까 김은지 선수 입구자로 물어보고요. 귀로 받아주니까 젖혀서 끊는 약점이 남았습니다. 이걸 하나 해두고 눈목자 사이를 지키니까 우에노 아사미 선수가 딱 늘었는데 여기서 김은지 선수가 가만히 있는 수를 선택했거든요. 근데 지금 보시면은 있지 않아도 흑이 찔러도 양옥으로 막을 수 있는데 이걸 왜 이었냐 하실 수가 있는데요. 김은지 선수는 계속해서 여기 젖혀가는 걸 좀 노리고 싶었던 겁니다. 네, 끊었을 때 이렇게 차단하고 싶은데 근데 이거를 노림에 있어서 이쪽 도리면 지금은 끊기는 게 생기는 거죠. 그래서 이 젖혀가는 걸 노리기 위해서 이은 건데요. 사실 이것이 좀 무거운 선택이었습니다. 인공지능은 그냥 여기 꼬부려서요. 흑이 이 약점을 이제 도로 돌아가서 지킬 때 네, 이렇게 뛰어가서 간명하게 처리를 하라고 하는데요. 김은지 선수가 이어서 노골적으로 이 끊는 약점을 노리러 온 것은 흑이 일단 넘어가는, 그러니까 이수와 이수 교환은 흑이 엄청난 이득이죠. 그럼 백이 여길 끊어서 뭔가를 크게 얻을 수가 있어야 되는데 일단 흑도 끊고 백이 살려야 되는데 선수 뽑은 흑이 이거 단수 하나 쳐서 백이 일단 빈삼각으로 모양이 찌그러졌죠. 그 다음에 이거 들고 딱 급속하니까 그 다음 여기까지 치면 또 이거는 백이 모양이 심하게 무너집니다. 그래서 여기를 둘 수밖에 없었는데 흑이 딱 먼저 앞길 가로막으니까 이거는 백돌이 워낙 무겁고요. 흑은 챙길 걸 다 챙겨서 이것은 흑을 잡은 우에노 아사미 선수가 대만족인 상황입니다. 승률로는 팔십오 퍼센트를 웃돌고 있고요. 김은지 선수 일단 꼬부려서 나갈 수밖에 없는데 여기서 우에노 아사미 선수가 그냥 이거 두 점 넘어가 두었다면요, 알기 쉽게 만족입니다. 백이 여기 돌아가서 지킨다면 그때 또 이런 식으로 하나 해놓고 이렇게 둔다면 이미 흑이 얻은 것이 크죠. 근데 우에노 아사미 선수는 좀 적극적인 수로 이쪽을 붙였어요. 네, 나와서 두는 것은 여기 나와서 끊었을 때 이것은 백이 싸움이 안 된다는 얘기죠. 그렇다면 백이 이어야 되는데 이런 형태가 됐을 때, 어, 흑이 그냥 밀었다면 백이 이렇게 되는 자세가 나오는데 내가 먼저 이쪽으로 이 교환을 통해서 중앙 영향력을 발산했다, 이런 뜻인데 뭐 김은지 선수 받아두었습니다. 근데 우에노 아사미 선수 여기서 기분이 너무 좋았을까요? 젖히는 수를 두는데 김은지 선수가 꼬부려서 뭐 굴복하는 게 아니라 같이 젖히고 나왔을 때 이걸 두는 건 딱 호구를 맞아서, 어, 흑이 모양이 좋지 않거든요.
그래서 젖혔을 때는 끊어간다는 건데 이거는 끊고 늘 때 여길 몰았을 때 흑이 더 이상 살려나오기 힘듭니다. 백도 같이 나갔을 때 이 싸움이 흑이 되지가 않죠. 늘어야 되는데 뭐 여기 축도 걸리기 때문에 지금 둘 다 돌볼 수 있는 상황이 아니고요. 그래서 지금은 이 두 점을 버리게 됐는데 이래서는 백이 뻥 때리니까 어, 순식간에 다시 오 대 오가 됐습니다. 우에노 아사미 선수도 젖히는 수 대신에 이렇게 한 칸이나 최소 넘어가는 수 정도로 간명하게 뒀으면 백이 계속해서 무거운 돌이었는데요. 실전 진행은 젖히고 이렇게 돼서 두 점을 먹힌 상황이 돼서는 백이 안정이 돼서 이건 백도 둘만 하죠. 그리고 김은지 선수 여기를 다가오는데 이 수는 여기 두 칸 굳힘에 항상 있는 수인데요. 또 다른 의미가 있습니다. 지금 우에노 아사미 선수 협공을 오지만 김은지 선수가 딱 여기 나가니까 축머리였네요. 축을 나가보면 절묘하게 이 흑의 협공이 있는데도 이걸 비껴가서 지금 백이 유리한 상황입니다. 네, 여기로도 칠 수가 없죠. 그래서 축이 유리하기 때문에 흑이 단수 쳐놓고 이렇게 지킬 수밖에 없는데요. 김은지 선수가 이 돌을 살려나간 순간 이 위쪽 흑돌도 이 백의 거북등 빵따냄의 영향을 받아서 그렇게 강한 돌이 아닙니다. 일단 날일자를 띄워서 백돌을 압박해 보는데요. 이것은 백이 사활이 걱정이 없는 게 항상 이쪽에 있습니다. 여기 한 집 내자는 게 있는데 흑이 여기 한 집 안 주려고 하면은 이거 단수가 선수니까 이럴 때 여기를 호구로 끼우면은 이 두 점을 흑이 살릴 수가 없어요. 이 단수 치는 게 악수니까 그냥 끼우기만 하더라도 예, 끊는 건 양단수, 이거 두는 건 이어서 네, 백두 점 살릴 수 없죠. 그러니까 여기서 백이 한 집 내는 게 있기 때문에 백사활은 크게 신경 쓰이는 상황이 아닙니다. 김은지 선수 그렇기 때문에 안 받고 이 세 점머리 맞는 자리 중앙으로 딱 늘어두면서 두터운 자리 차지하니까요. 이거는 순식간에 김은지 선수 역전했습니다. 예, 축을 나오면 흑이 굉장히 부담스러운 상황이 됐고요. 이 흑돌이 약하기 때문에 붙여서 뭔가 타개를 해야 되는데 흑의 행마가 바쁘죠. 다시 여기도 지켜야 됩니다. 그때 김은지 선수 이쪽을 젖혀가면서 흑돌을 계속해서 압박을 해가는데요. 네, 이을 수밖에 없을 때 딱 건너붙여서 지금 이 한 점을 백이 잡은 순간은 백이 확실한 우세입니다. 네, 일단 이쪽 진행을 좀 시켜놓고 바꿔치기가 일어났죠. 그 다음에 다시 흑이 여기 급소로 오면서 백돌을 공격 오면서 서로 기싸움이 일어나는데요. 여기를 이제 꼬부려서 이 흑돌을 압박하면서 이 중앙 백돌과 이 귀의 백돌을 전체 연결시키면서 두텁게 진행시키겠다는 얘기인데, 여기서 우에노 아사미 선수가 이쪽 끊는 약점을 노려가기 위해서 여기를 지키는 수를 뒀는데요. 이 수로는 그래도 여기를 잡아두는 것이 좋았습니다. 왜냐면은 지금 백이 꼬부려 오면서 이 상변 흑돌을 노려온 의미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받아두는 게 좋은 이유가 일단은 지켰죠. 그리고 후수면 모르는데 이게 선수입니다.
이 위쪽 백돌이 걸려있기 때문에 이거 두면 아까 알려드린 이 자리로 백이 살아둬야 하는데요. 그렇다면 흑이 선수로 안정을 취했기 때문에 이걸 두고 싶다 하더라도 이걸 둔 다음에 두면 되는 거였는데 그냥 두니까 김은지 선수가 여기를 잡아서는 이제는 이 흑돌의 안형이 크게 줄어들면서 불확실한 상황이 됐죠. 우에노 아사미 선수도 일단 중앙으로 나오고 백의 약점을 좀 만들어 놓은 다음에 이쪽 입구자 와서 압박을 오는데요. 백이 일단 한 칸 뛰었고요. 흑이 끊었는데 여기서 김은지 선수가 입구자 둬가지고 백돌 전체 연결시키면서 귀를 버려도 좋은 진행이었고요. 일단은 귀를 사는 선택을 가져가면서 우에노 아사미 선수가 갈라 나오는데 이 싸움 역시 김은지 선수가 어, 일단 이 꼬부리는 좋은 자리를 차지하고 흑이 받을 때 여기서의 추천수가 그냥 이 백돌을 어느 정도 버리라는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두라는 것이 인공지능 추천인데요. 김은지 선수 버릴 생각이 없었는데 막상 이렇게 크게 돼서는 이제는 버리기가 힘들고요. 그런데 흑이 계속해서 이렇게 씌워왔을 때는 약간 어려운 싸움이 됐습니다. 다시 오 대 오 바둑이 됐고요. 김은지 선수도 지금 여기를 같이 끊어가서 노리고 싶다는 얘기인데 이것이 막상 만만치가 않았습니다. 흑이 가만히 이어두니까 석점 잡히는 게 있죠. 지금 이 단수가 선수였기 때문에 이쪽 약점이 없었던 건데 이으면서 석점 잡히는 게 있어서 김은지 선수가 끊었는데요. 흑이 돌려치기를 해버리니까 백이 이을 때, 예, 흑이 지금 기, 우에노 아사미 선수가 여기를 뛰니까 김은지 선수가 살짝 곤란합니다. 그러니까 이거 뛴 수가 흑이 차단되는데도 항상 이 자리가 지금 선수란 거예요. 이 한 점을 선수로 살아가면 여기 먹는 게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 의미로 뛴 건데 사실 우에노 아사미 선수 조금 더 깔끔하게 두는 법은 여기를 젖혀서 백이 막아야 되거든요. 그때 어차피 있는 것이 선수입니다. 한 점 살려나오면 백이 이거 돌아가서 지켜야 되는데 그때 여기 지켜서 귀를 잡았다면 정말 알기 쉽게 깔끔한 형태인데요. 우에노 아사미 선수 이수도 된다고 봤죠. 멋들어진 수인데요. 이거 둘 때 젖히면 여길 나오면은 그때 내가 그 리듬에 딱 있겠다는 뜻이죠. 이거 돌아가서 지켜야 되는데 넘어가겠다. 근데 김은지 선수가 이제 그게 너무 보이니까 단수를 쳐서 반발을 했는데 이것도 딱 넘어가서 역시 이것 역시 흑이 되는 상황입니다. 김은지 선수 단수 치고 이을 때 여기를 끊어서 더 보는데요. 이렇게 둔다면 흑이 안 되지만은 지금은 뒤로 치는 수가 있죠. 뒤로 치는 수가 있는데 여기서 우에노 아사미 선수가 이렇게 늘어두었다면 백이 수를 늘려야 되는데 네, 흑이 막아두었다면요. 자체 수상전은 백이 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백은 지금 여기를 이렇게 하고 먹여쳐서 패를 하는 수가 있긴 있거든요. 자체로는 수상전이 안 되니까 패를 노려야 되는데 이 패가 흑이 일단 한번 기다렸다 버틸 수가 있고요. 백이 이을 수가 없죠. 이 패를 백이 계속 해 나가야 되는데 이 패의 부담이 백도 큽니다. 일단 여기 잡히는 게 손해가 엄청 크고요. 흑이 때리고 때렸을 때 그 다음에 여기 잡는 것까지가 이 대마 받아 선수고요.
패를 흑이 이겼을 때는 지금 아래쪽 백대마가 못 살아있기 때문에 사이즈가 여러모로 워낙 커서 백이 걸어가기가 힘든 패입니다. 그래서 사실상 이렇게 늘었어도 백이 안 되는 상황인데요. 우에노 아사미 선수는 패 들어오는 게 싫어서 여기를 이었는데 이것이 큰 실수였습니다. 자충이 차는 결과가 됐죠. 이걸 이었을 때 백이 다시 여기 약점을 지켜야 되는데 이렇게 메꾸면서 지키니까 똑같이 네, 이거 하나 자충 유도해 놓고 똑같이 살려서 두었을 때 자충이 차가지고 지금 백이 여기 느는 게 아니라 패가 없어졌으니까 늘 필요가 없죠. 여기를 끼우고 돌려치는 김은지 선수의 놀라운 수가 나옵니다. 이렇게 되니까 한 집 모양 났고 이게 전부 다 자충이라 여기까지가 선수예요. 그러니까 아까와 비교해 봤을 때 이 백돌이 미생이었는데 지금은 여기 한 눈 여기 한 눈에서 백이 거진 완생이 돼버렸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돼서는 다시 김은지 선수가 기사회생한 장면이고요. 바둑은 뭐 김은지 선수가 유리한 것은 아닙니다만 거의 오 대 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입구자 두어 나가면서 다시 한번 공중전인데요. 우에노 아사미 선수 이거 선수 교환하고 네, 날일자로 뛰어나가죠. 이 흑돌도 아직 완전하지는 않습니다. 김은지 선수 한 칸 뛰고요. 우에노 아사미 선수 들여다보고 계속해서 날일자로 나오면서 하변 집 모양을 지우고 있는데요. 김은지 선수 이쪽 정말 미묘한 것을 가면서 이 흑돌이 약간 노려보겠다는 얘기죠. 우에노 아사미 선수 단순히 뒤로 받아주는 것이 아니라 입구자 나오면서 계속해서 치열하게 두고 있습니다. 여기서 김은지 선수 한 칸 뛰면서 이쪽 백돌 보살펴야겠죠. 흑이, 흑한테 허용한다면 정말 답답한 자리입니다. 우에노 아사미 선수 여기를 꼬부려서 노려가는데 이거를 막는 건 이제 먹여쳐서 옥집이 되니까 김은지 선수도 이쪽 두면서 지금 여기 돌이 왔을 땐 이 끼우 이어서 석점 잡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정수로 잘 받아뒀고요. 우에노 아사미 선수 한 칸 뛰면서 계속해서 이곳저곳 백돌을 갈라가고 있는데요. 김은지 선수 여기서 이걸 밀고 막을 때 야, 여기 나와 끊으면서 흑도 끊겼다는 얘긴데요. 입구자로 이제 호구 치면서 선수로 지키고 여기를 돌아가야 되는데 흑도 받고 김은지 선수 여기 받아야 되는데 이거를 이제 밀렸을 때가 약간 까다로운 부분입니다. 이어야 되는데요. 석점 살리면 이어야 되는데 여기 단수가 들어오죠. 이으면 여기 이어서, 이으면 여기 막아서. 예, 이거 전체가 걸립니다. 그러면은 여기 단수 쳤을 때 이 끊는 석점, 네, 석점 끊는 거 끼우는 수도 둘 수 있어야 되는데 여기 끊으니까 석점은 잡는데 전체가 다 떨어져요. 이거 잡을 때 여기까지 때려지죠. 이것은 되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흑이 여기 밀고 들어왔을 때 백이 여기를 이을 수가 없는 상황이었고요. 김은지 선수가 이 백돌을 보살펴야 되는데 실전에서는 이렇게 한 집 내면서 살았거든요. 근데 이것은 또 명백한 실수였던 게요. 사는 방향이 지금 이거 끼워서 석점 잡으면서 살았어야 됐습니다. 예, 석점 잡으면서 살았어야지 이 백돌도 안정이 되는 건데요. 지금 실전처럼 이렇게 사니까 석점이 잡혀있지가 않죠. 한 수 차이가 났던 거고 흑이 여기에서 석점 제압하면서 큰 이득을 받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찝어서 석점 잡아놓으니까 이거는 이제 여기 끊기는 한 점 끊기는 것도 있고 집으로 흑이 앞서갔습니다. 그리고 백이 이제 그게 불만이니까 이 흑돌을 노려가야 되는데요. 지금 이 석점을 안 잡아놨기 때문에 이 백돌도 완전하지가 않은 거죠. 그러니까 곤마 동행이 돼서는, 예, 흑이 들여다면서 동행하자고 하죠. 이렇게 돼서는 막상 백이 이 흑돌을 강력히 공격하기는 쉽지 않은 상황이고요. 이렇게 리듬을 타면서 살살 나오니까 백이 뭐 이런 데를 받아야 되는데 쌍립으로 훌륭한 자세 됐죠? 여기 받아야 되는데 또 한 칸 뛰니까 지금 이 흑돌을 잡으러 가기 힘든 게 이 백돌 전체도 살아있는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김은지 선수가 이거 입구자 두고 나서 이런 거 확실하게 교환하고 여기 찝히는 약점 방비한 거죠. 여기 끼워서 석점 잡았는데 이렇게 될 거면은 이 지금 지점이 굉장히 한가한 수죠. 예, 처음부터 석점 잡고 다 사라졌으면 되는데 이렇게 살고 다시 돌아가서 한 수 손해보고 석점을 잡은 순간은 네, 흑이 귀를 들어왔을 때 이 귀의 흑돌을 잡기가 쉽지 않습니다. 지금은 우에노 아사미 선수가 굉장히 유리한 바둑이고요. 이렇게 밀고 들어가니까 이 귀의 흑돌을 잡기가 쉽지가 않아요. 김은지 선수도 이쪽이 터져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마무리하고 이런 식으로 흑을 잡아야 되는데 흑이 지금 활용이 오지게 들어가죠. 예, 석점 희생하고 여기까지 딱 집어서 김은지 선수가 이제 잡아도 여기까지가 잡히기 때문에 이 흑돌은 정말 크게 집이 나고 안정을 취했습니다. 그럼 김은지 선수는 우하귀를 노려갈 수가 있어야 되는데 치중을 오죠. 넘어, 넘겨주면 안 되니까 이었는데 젖히면서 궁도 좁히고 여기를 넣으니까 막상 흑이 그냥 사는 건 없는데요. 저, 여기 붙였을 때 두면은 단수 치고 이제 백이 전체 차단을 올 때요. 이렇게 차단 오는 것은 흑이 지금 이 자리 선수와 그렇게 한 집 내는 게 있기 때문에 계속 잡으러 오는 거죠. 그때 흑이 네, 여기 단수 쳐놓고 이렇게 먹으면서 이제 버티니까 이 형태가 지금 백이 먼저 두더라도 그냥 잡는 것은 없는 형태가 됐죠. 이쪽으로 계속 잡으러 가는데 흑이 젖히니까요. 패가 났습니다. 패가 났는데 역시 패가 나면 바둑의 변화가 생기나 여기서 무시무시한 변화가 나오네요. 그러니까 여기서 우에노 아사미 선수가 정말 큰 실수, 있는 수가 나오는데요. 이 수가 왜 실수였을까요? 이 수로는 이렇게 버텼어야 됩니다. 이렇게 버텼으면 이것이 흑이 입장에서 꽤나 여유 있는 패거든요.
백이 때리고 둔다고 해도 백이 이걸 이어서 잡은 것이 아니에요. 오히려 흑한테 이런 형태로 잡혀서는 흑이 완생이죠. 그래서 백이 한 번에 못 잇고 계속해서 버텨가면서 패를 걸어가야 되는 상황인데, 지금 흑이 여기 패 모양을 없애면서 스스로 이었을 때는 백한테 찝혀서 이건 단패입니다. 예, 나중에 흑이 어차피 여기 이어야 되는 자리이기 때문에 패를 지면 오공도화로 순식간에 잡히게 되는 형태죠. 여기를 뒀으면 쉽게 소화가 안 되는 여유로운 패인데 지금 이어서 단패가 돼서는 이건 백이 확실히 유리해진 상황이었고요. 그러면 백 입장에서도 여기 때렸을 때 흑이 여기 패 만든 게 좋은 수면은 이거를 밀고 들어가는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 이때는 흑이 가만히 있고요. 때리면 여기를 이어서, 이건 아까랑 다르죠. 여기 찝혀서 흑이 이쪽 공배를 메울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이건 또 만년패로 여유 있는 패입니다. 이어도 이건 오공도가 아니죠. 이거는 백이 잡으러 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백이 계속해서 이 패를 버티면서 다 잡으러 가야 되기 때문에 이것은 백이 안 되고요. 그러면 여기서 이걸 때리는 게 아니라 찝어서 이쪽 흑한테 메꾸게 하면 어떠냐 할 수 있는데, 이거는 이제 흑이 뒷공배가 두 개 있어서 따내고 이 패를 한 게 아니라 여길 쳐갔을 때 착수금지로 백이 이을 수가 없기 때문에 이건 흑이 살았습니다. 그래서 백이 지금 흑이 여기 뒀을 때는 이쪽 밀고 들어간 것도 안 되고 실전처럼 때렸어야 되는데, 여기서 흑이 이 자리를 뒀으면 거의 이제 아까 만년패 형태처럼 흑이 조금 여유 있는 패였는데 이걸 이어서는 김은지 딱 집으니까 단패가 돼가지고 이것은 흑이 안 됩니다. 예, 우에노 아사미 선수가 정말 사활에서 큰 실수를 하고 말았고요. 김은지 선수가 이걸 단패로 몰아갔을 때 어, 흑이 워낙 피해가 커서 김은지 선수가 지금 이든 패감 썼을 때 여길 단수를 치면서 좀 변화를 구해봤거든요. 근데 김은지 선수가 딱 잡아버리니까 우에노 아사미 선수 바둑이 되려면 이제 이 백도를 잡을 수 있어야 되는데 사실 말이 안 되죠. 여기 이으면 이 석점 잡히는 게 있기 때문에 잡을 수가 없고요. 오히려 지금 백이 이 석점을 잡으면서 흑도를 집을 깼기 때문에 이 흑 전체 대마가 위험한 상황입니다. 그럼 다시 여기서 패가 나는데요. 이거는 패감이 되는데 이걸 했을 때 김은지 선수 이런 패감 쓰고 여기를 찔러 들어가니까 흑이 지금 전체가 못 살았어요. 그래서 우에노 아사미 선수가 여기를 때려고 김은지 여기 패감 쓰니까 못 받고 때렸거든요. 근데 김은지 선수가 여기를 끊어 먹으니까 지금 이, 이 백대마를 전체를 노리고 싶은데 여기가 잡혀서 뭐 노려갈 수도 없고요. 집의 손해가 워낙 큽니다. 다시 돌아가서 여기를 이제 살리긴 했는데요. 이건 때려도 이제 뒤로 몰아가서 착수금지로 살았죠. 근데 이거는 이쪽 손실이 워낙 컸기 때문에 적은 차이가 아니었고요. 김은지 선수가 열 집 이상 유리한 형세로 덤을 받지 않아도 유리한 형세였습니다. 여기서 우에노 아사미 선수 더 이상 견디지 못하고 돌을 거두면서 바둑은 김은지 선수의 대역전승으로 끝이 났는데요.
우에노 아사미 선수의 마지막 패작은 여기서 이렇게 이으면서 서로 스스로 한 집 낼 수 있는 이 모양을 없애버린 게 정말 크나큰 실수였고, 이렇게 단패가 돼서는 김은지 구단의 대역전이었습니다. 야, 오늘 대국 김은지 선수가 보여준 끈질긴 추궁과 냉철한 수읽기가 빛났습니다. 마지막 사활공방에서 우에노 아사미 선수를 흔들면서 실수를 유도해서 대역전을 완성한 모습 정말 감탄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끝까지 긴장을 늦추지 않는 김은지 선수의 집중력이 승리를 가져온 순간이었습니다. 우에노 아사미 선수의 공격력과 수읽기도 정말 대단했죠. 네, 이번 두 기사 간의 바둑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 감사드립니다.